여러분이 외워도 외워도 헷갈렸던 no more than과 not more than, no less than과 not less than이에요. 이거 외우느라고 고생했는데 지금까지 정말 헛수고한 겁니다. 개념만 딱 잡으면 전혀 암기할 필요가 없거든요. 자, 이 많은 거를, 더 많은 거를 부정해 줬으니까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적은 거라고요. 그래서 적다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자, 다음에 비교급을 부정해 줬잖아요. 그러니까 비교급을 부정하면 원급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SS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럼 해석해 보자면 그 미팅은 30분만큼 그렇게 적게 지속된 거죠. 그 다음에 그녀는 5명에 가까운 친구만큼 그렇게 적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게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것은 자전거를 수리하기 위해서 50달러만큼 그렇게 적게 비용이 들 거란 얘기겠고, 그러니까 적게 든다는 얘기잖아요. No less than도 똑같아요. 더 적은 걸 부정해 줬으니까 많은 거겠죠. 많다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비교급을 부정해 줬으니까 원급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많다는 거예요. 이건 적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 프로젝트는 완성하기 위해서 3주만큼 그렇게 많이 요구된다잖아요. 만큼 그렇게 많이 요구되어지는 거잖아요. 하나만 더 하자면 그녀는 그 연구에 대해서 10개 상만큼 그렇게 많이 받은 거예요. 이건 많이 받은 거겠죠. Not more than도 똑같습니다. 이거 많은 걸 부정해 줬으니까 결국은 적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하고 헷갈리니까 구별해 주자면 이거 not이 t가 들어가잖아요. T 대신에 at이 들어가는 거고 more의 최상급인 most, 그러면 결국 작다는 표현이거든요. 이건 많아야예요. 많아야 뭐 100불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적게 가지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not more than은 at most가 되는 거고요. Not less than은요, 얘도 똑같이 at least가 되는 거니까 적어도니까 적어도 100달러 가지고 있으니까 많게 가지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걸 부정해 주는 거니까 얘는 적은 거고 적은 걸 부정해 주니까 많은 게 되는 거예요. 외울 필요 전혀 없죠. 다음은 no more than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아니라 떨어져 있는 경우예요. 이것도 이해하면 전혀 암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왜 떨어졌냐면 두 개의 문장이에요. 이것도 하나의 문장이고 이것도 하나의 문장이에요. 다시 한번요. 이것도 하나의 문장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또 하나의 문장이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같은 구조로 이루어졌잖아요. 주어 비동사, 주어 비동사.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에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생략이 돼 있어요. 같은 거다 보니까. 그리고 no more than은 비교급을 부정해 주니까 원급으로 해석해야 된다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해석해보자면 내가 더 이상 학자가 아닌 것처럼이겠죠. 이거 s로 해석해야 되니까. 그렇게 그도 더 이상 학자가 아니란 얘기겠죠.
밑에 문장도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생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망아지가 더 이상 물고기가 아닌 것처럼 고래가 더 이상 물고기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둘 다를 부정해 주는 거예요. 둘 다를 부정해 주는 문장이에요. 왜 그런지 알겠죠? 이처럼 이해하면 암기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원급의 다양한 표현도 지금까지 암기하라고 얘기 안 했죠. 이해하라고 그랬죠. 비교급도 마찬가지고 이어서 나오는 최상급의 다양한 표현도 이해하면 돼요. 암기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월 5,000원 멤버십 가입으로 이 모든 강의를 지금 바로 자유롭게 수강하세요. 다음 강의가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